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테팔 옵티모 컨벡션 오븐 19L는 다양한 요리 모드와 넉넉한 용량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간편한 다이얼 조작과 내부 조명으로 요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4위입니다. 리빙웰 40L 전기오븐은 대용량으로 요리 시 효율적입니다. 온도가 높고 고르게 익혀 맛이 좋으며 소음도 적어 가정에 적합해요. 사용법을 익히면 더욱 유용합니다. 3위입니다. 가격과 디자인이 매력적인 미디어 컨벤셔널 오븐 PT3540 LA를 선택한 후 사용자가 만족스럽게 베이킹을 즐기고 있습니다. 가성비와 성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요리에 적합합니다. 2위입니다. 미디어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 23L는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주방 공간을 절약하며 뛰어난 조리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성비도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SK매직 복합오븐 EON-CS2B는 전자레인지와 오븐 기능을 겸비해 공간 활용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다양한 조리 기능으로 요리가 쉽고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서비스도 좋았습니다.